네, 이어서 트랙에서는 여자중학교 100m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1레인 정다연 대흥중학교, 2레인 서한우 세종중학교, 3레인 권예은 월촌중학교, 4레인 노윤서 금파중학교, 5레인 김서연 월배중학교, 6레인 기영락 다산중학교, 7레인 권가은 동방중학교, 8레인 정혜진 전남체육중학교. 자, 출발했습니다. 여자중학교 100m 결승 경기. 자, 6레인, 4레인, 6레인인데요. 자, 4레인, 자, 3레인, 자, 3레인, 4레인, 6레인 같네요. 자, 3레인이면은 월촌중학교 권혜인 선수 같은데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3레인, 4레인, 6레인 같네요. 자, 3레인이면은 월촌중학교 권혜인 선수 같은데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치열하게 전개된 여자중학교 100m 결승 경기. 네, 금메달은 3레인이네요. 월촌중학교 권예은, 금메달은 4레인 금파중학교 노윤서, 동메달은 6레인 다산중학교 김영란. 네, 지금까지 여자중학교 100m 결승 경기였습니다.
네, 여자 고등학교 100m 결승 경기 진행됩니다. 참가 선수 소개합니다. 1레인 박은서 용인고등학교, 3레인 진수린 남한고등학교, 4레인 이다원 서울체육고등학교, 5레인 전서영 경명여자고등학교, 6레인 신규리 전남체육고등학교, 7레인 유영은 인일여자고등학교, 8레인 이은빈 전남체육고등학교. 네, 현재 4레인 뽑습니다. 네, 서울체육고등학교 이다원 선수 금메달이었습니다.
네. 서울체고등학교 이다원 선수 금메달이었습니다. 네, 금메달 서울체고등학교 이다원, 은메달 남항중학교 김승희, 동메달 전남체고등학교 이은빈 선수였습니다.